안녕하세요. 마귀할멈이벤트 1급 강사 박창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요술풍선으로 원숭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로는 요술풍선 1개와 손펌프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요술풍선을 10cm가량 놔두시고 불어주시고요. 3cm짜리 방울 1개와 그리고 이어서 2cm짜리 방울을 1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 2cm짜리 방울을 당기셔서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고요. 똑같이 3cm짜리 방울 하나, 2cm짜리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2cm짜리 방울을 당기셔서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꼬집어 꼬기한 2cm짜리 방울이랑 방울 매듭과 그리고 반대쪽 이제 꼬집어 꼬기한 방울 매듭을 같이 돌려주시면 이렇게 원숭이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3cm짜리 방울 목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은 팔 6cm짜리 방울 하나, 그 다음에 2cm짜리 방울 하나, 2cm짜리 방울 둘, 2cm짜리 방울 셋, 그리고 이어서 6cm짜리 방울을 다시 한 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 6cm짜리 방울을 두 개를 잠그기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팔이 되었고요. 다음 몸통도 똑같이 6cm짜리 방울 한 개, 다음은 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6cm짜리 방울 하나, 팔과 같이 2cm짜리 방울 하나, 둘, 셋, 다음 6cm짜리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 똑같이 잠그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양이 이렇게 나왔고요. 자, 팔과 다리를 이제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이제 원숭이가 완성이 되는데요. 양쪽으로 벌려주시려면은 이제 중앙에 풍선을 터트려 주셔야지 팔과 다리가 양쪽으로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팔과 다리를 하실 때 첫 번째 1번과 3번 풍선을 꼬집어 꼬기 하신 다음에 2번 풍선을 터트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풍선을 꼬집어 꼬개 해주시고요. 다음은 3번 풍선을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손가락으로 중앙의 풍선을 자, 터트려 주시면 팔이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다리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풍선을 꼬집어 꼬개 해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3번 방울을 꼬집어 꼬개 해주신 다음에 중앙에 2번 풍선을 터트려 주시면 다리도 똑같이 양쪽으로 벌어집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꼬리. 꼬리가 평평하니까 별 보기가 안 좋죠? 조금 입체감 있게 풍선을 접으신 다음에 끝부분을 등 쪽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은 이렇게 원숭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정면 모습이 이렇고요. 측면 모습이 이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귀할멈이벤트 박창선이었습니다.